안녕하세요. 이현우 작가입니다. 지금 부동산 거품을 하루빨리 정상화해도 나라 경제를 살릴 수 있을까 말까 한 그런 상황에서 최근 서울시장이 서울 부동산에 거품을 만드는 토지거래 허가제를 해제했습니다. 근데 더 한심한 것은 갑자기 한 달 만에 정책을 뒤집었습니다. 지금 서울 부동산이 놀이터냐, 시장 친인척들 최고점에서 팔고 나오게 도와준 거 아니냐, 이런 소리들이 들리고 있습니다. 진짜 정치인이라면은 나라 경제의 방향, 국민들의 삶, 청년 실업 문제 이런 데 집중해야 되는데 부동산 살리기에만 집중하는 모습이 아주 보기 좋아 보입니다. 지금 정부가 하는 일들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라 강남 부동산 민원 처리팀으로 전락한 듯 합니다. 그리고 최근 영끌 선동 교수 한마디씩 시작하는 것 보니까 슬슬 선동 시즌이 온 듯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부동산 상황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서울에서 분양 물량이 없다, 2년 뒤면은 난리가 난다, 전세가 폭등한다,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는데 일단 모두 다 틀렸습니다. 분양 물량 같은 경우에는 2025년 분양 물량은 대부분 재건축 물량입니다. 일반 분양이 6,500가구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재건축을 포함하면은 22,000가구 정도로 충분합니다. 언론에서는 재건축 물량은 빼고 일반 분양 물량이 줄어들었다, 이런 식으로 말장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사실은 지금 재건축에서 분양 물량이 80% 가까이 되는데 대부분 일정이 4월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언론에서 뭐하고 있죠? 연초부터 분양 물량 없다, 서울 부동산 폭등한다, 빨리 잡아라, 이런 식으로 선동한 것입니다. 분양을 하기 전에 밑작업을 시작한 것인데 지금 보시면은 최근 3년간 패턴이 너무 똑같습니다. 2023년, 2024년, 그리고 2025년 연초에는 대출 풀어 제끼고 부동산 거품을 자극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낸 다음에 언론에서는 영끌 치어리더 교수들 데리고 와서 부동산 폭등한다, 당첨되면은 로또다, 앉아서 5억 번다, 이렇게 선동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을 되면은 미분양 줍줍이다, 계약금 일부 돌려준다, 이런 레파토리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너무 똑같은 패턴이라서 지겨울 때가 됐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바꿔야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지금 언론에서 분양 물량을 집중하고 있는데 입주하고 있는 물량들, 입주가 시작이 되는 물량들 많이 있습니다. 내년까지 서울은 7만 1,000가구가 입주합니다. 입주가 많이 있기 때문에 전세 가격도 하방 압력을 받게 될 것입니다. 전국적으로는 46.5만 가구가 내년까지 입주한다고 합니다. 경기도 13만 3천 가구, 인천 3만 6천 가구, 대구 2만 3천 가구, 부산 2만 1천 가구, 이 정도 입주가 시작이 됩니다. 입주 물량이 많기 때문에 전세 가격이 하락하면서 매매 가격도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지금 2025년 서울은 4만 7천 호가 입주가 되는데 역대 네 번째로 많은 물량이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물량이 입주가 시작되는 만큼 서울 부동산 매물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LH에서 수도권에 매입해서 임대하는 그런 물량도 11만 호 정도 된다고 합니다. 수도권 선호지역 역세권에 있다고 합니다. 다음 주제를 말하기 전에 모르면 호구되는 경제상식 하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터넷 가입할 때 혜택 제대로 받고 계신가요? 호구되지 않으려면 혜택을 최대로 받아야 합니다. 인터넷 민족에 전화하시면 쓰고 계신 인터넷, TV, 핸드폰, 유심기변 최대 98만원, 정수기나 가전렌탈은 최대 32만원, 합쳐서 최대 130만원까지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인터넷 민족은 12년차 공식 온라인 대리점으로 모든 통신사 상관없이 여러분들에게 맞는 요금제를 추천하고 최대 혜택을 제공합니다. 특별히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는 최신 공유기도 무료 지원한다고 하니 인터넷 가입은 인터넷 민족에서 최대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전국적으로 분양 물량도 충분하고 입주 물량도 충분하기 때문에 언론들의 선동에 흔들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서울 부동산 전세 폭등한다, 가격 폭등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실제 데이터를 보면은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KB부동산 서울 전세가격 변동지수입니다. 2022년 8월 전세가 최고점이었다가 2023년까지 안정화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2023년 10월부터 상승은 했지만 아직 전고점을 뚫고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매매 가격도 비슷합니다. 서울 전체를 보면은 매매 가격도 아직 전고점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보시면은 그래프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살짝 튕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서울 전체가 아니라 강남만 떼놓고 본다면은 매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물론 제가 여기서는 신고가 조작 문제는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상승이 이어질 것 같진 않습니다. 지금 언론에서 양극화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말보다 마지막 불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왼쪽 그래프 강남의 매매 가격 지수 보시면은 상승하고 있지만 오른쪽 강남의 전세 가격 지수 아직 최고점을 돌파하지 못했습니다. 매매 가격은 올라가는데 전세 가격은 밑에 있다는 것은 갭투기 세력들이 쉽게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아무래도 전세 가격도 같이 올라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것은 그렇게 힘이 많이 없다. 마지막 불꽃이 꺼져가는 모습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입주 물량이 많다 이렇게 말씀드린 것도 전세 가격, 매매 가격 상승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마지막 불꽃이라고 확신하는 게 2008년에도 이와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은 2006년부터 2012년 서울 강남의 매매 가격 지수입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터지고 갑자기 내려왔다가 다시 회복하고 서서히 미끄러지는 그런 상황이 찾아왔습니다. 저 때도 서울 부동산, 강남 부동산 몰린다 그렇게 말했지만 결국에는 하락했습니다. 지금도 어떤 교수님이 서울 부동산은 양극화되고 있다 그렇게 말하면서 경제는 망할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경제는 어렵지만 강남 부동산 양극화는 일어날 것입니다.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는데 분명히 경제가 안 좋아지면은 2008년하고 똑같이 흐르게 될 것입니다. 양극화는 없습니다. 마지막 불꽃만 존재할 뿐입니다. 지금 경제가 얼마나 어렵냐면은 대한민국 사람이라면은 진짜 절대 줄이지 않을 자녀 교육비까지 줄이고 있습니다. 지금 1월달 업종별 카드 매출이 통계가 나왔는데 전체 카드 매출 2,200억 정도 줄었다고 합니다. 교육비 같은 경우에도 5.5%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웬만하면 안 줄이는 교육비까지 줄이는 그 정도 상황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연체가 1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카드로 받은 대출 2월 달에 43조로 역대 최고치를 또 갱신했습니다. 카드로 돌려막고 연체하고 자녀 교육비까지 줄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부동산이 상승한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절대 양극화가 아닙니다. 마지막 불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2008년하고 비슷한 게 금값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2008년 때도 위기가 오기 전에 금 가격이 폭등한 적이 있습니다. 경제 상황이 2008년과 비슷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울 부동산, 강남 2008년과 비슷하게 흐를 것입니다. 아무튼 하루빨리 부동산을 정상화해서 건설사들 구조조정해서 대한민국의 암덩어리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